안녕하십니까. 2022년 9월 1일 최병묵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장제원 국민의힘 의원의 2선 후퇴, 어제부터 사실 이게 굉장한 화두였죠. 그런데 이게 뭘 의미하느냐, 이걸 둘러싸고서는 여기저기에서 어마어마하게 다른 스펙트럼의 분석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거를? 정말 장제원 의원이 얘기한 대로 그렇게 봐야 되는 것인가 하는 부분이 이제 저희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최근 당 혼란에 대해 무한 책임을 느낀다고 얘기를 했고요. 윤석열 정부에서 어떠한 임명직 공직도 맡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임명직 공직. 이거는 임명직이라는 부분, 선출직을 하겠다는 거고, 공직이라는 부분, 공직이 아닌 곳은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내포하고 있는 거다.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런 것이고, 이제 지역구 의원으로서 책무와 국회 상임위원회 활동에만 전념할 것이다. 계파 활동으로 비칠 수 있는 모임이나 활동 또한 일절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른바 윤핵관, 저는 뭐 윤핵관이라는 표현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들, 그러면 뭐 최측근이 첫 번째 number one 장제원, number two 권성동, 또는 뭐 그게 뒤바뀌어서 1, 2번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아마 이의가 없을 겁니다. 저도 뭐 그 부분까지는 다 동의를 하고요. 권성동 원내대표한테 오늘 기자들이 질문을 하니까 본인의 거취에 대해서 나는 이미 입장을 밝혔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실제 입장을 명확하게 밝힌 거 없습니다. 당의 비상 상황을 수습한 후에 스스로 거취를 결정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 이게 수습한 후에 사퇴하겠다는 뜻은 아닙니다. 저는요 이렇게 봅니다. 수습한 후에 만약에 본인에 대한 사퇴 얘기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의원총회나 이런 데를 통해서 재신임을 거쳐서 다시 한번 눌러앉을 가능성 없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누군가가 문제 제기를 하면 물론 그 가능성이 더 많기는 하죠. 그러면은 이제 뭐 사퇴를 하는 이런 수순을 밟을 거라고 보는데, 그러니까 정확하게 본인의 입장이라는 거는 사퇴 시사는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상당수의 대다수의 언론에서 이걸 사퇴 시사로 몰아가고 있는 것, 그것도 정확한 팩트 체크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자, 그러면 이 사태를 놓고 윤석열 대통령이 윤핵관이라고 한다면 대표적인 인물이 장제원, 그다음에 권성동 두 사람인데, 이 측근들과 최측근들과 결별하는 수순이냐 아니면 이미 결별했는가 하는 관점이 하나 있을 수 있고, 아니다, 이건 장제원 의원이 자, 윤석열 대통령이 어려워지니까 자기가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으로서 살신성인하는 자세로 임명직 공직을 맡지 않겠다고 선언한 일종의 뭐 장제원 의원을 좀 약간 미화하는 듯한 표현, 이건 주로 장제원 의원의 측근 그룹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조선일보 등은 두 가지 가능성을 얘기하면서 전략적 후퇴인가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략적 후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는 아니지만 지금 현재 최측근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일단 뒷전으로 좀 나앉아 있는 듯한 모습을 국민 앞에 보여주자 하는 차원에서 장제원 의원이 이렇게 밝혔을 가능성. 이거를 이제 한 2분의 1 정도의 가능성으로 조선일보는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데도 이런 큰 흐름 중에 이제 어느 한쪽에 그 비중을 둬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어떻게 보냐면 이 모든 가능성이 사실은 섣부르다 이렇게 봅니다. 왜? 이거는 누가 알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알거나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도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 앞으로 정국을 이제 3개월, 뭐 4개월도 안 됐습니다. 3개월 보름 정도 지났는데 앞으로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 윤석열 정부 5년을. 이런 부분에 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정확하게 밑그림이 그려져 있을까요? 저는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그려져 있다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도 않았고 이렇게 지지율이 낮게 지금 유지되지도 않습니다. 벌써 어떤 식의 대책이 나왔고 반전의 계기를 만들었겠죠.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홍보수석 하나 바꾸고요. 지금 뭐 비서관, 행정관급 일부 그냥 뭐 교체하는 정도의 아직은 그냥 진행형입니다. 뭐 이래가지고서는 뭐 일정한 정도로 뭐 제가 보기에는 한 3 내지 5%포인트 정도 뭐 지지율 상승 효과는 있지만 그 이상을 노리기에는 어렵다. 저희 경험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뭐 그게 반드시 맞는다는 보장도 없지만 저희 경험을 말씀드리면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런 건데 과연 윤석열 대통령은 최측근들을 손절했는가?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 근거는 뭐냐? 어차피 다 전망이죠. 전망이니까 뭐 누가 맞는다 지금 만약에 확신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제가 보기에는 글쎄요, 그거는 뭐 허장성세죠. 자기가 어떻게 합니까? 점쟁이가 아닌데. 그러나 저희 경우에는 뭐 윤석열 대통령의 전략을 취재는 못했지만 취재할 수도 없죠. 또 윤석열 대통령이 말을 듣는다고 해서 우리가 다 그대로 믿을 것도 아니고요. 그렇지만 적어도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권성동 원내대표나 아니면 장제원 의원을 비공식적으로라도 계속 만날 것이냐 만나지 않을 것이냐 하는 윤 대통령의 의중을 우리가 안다면 충분히 미루어 짐작이 가능한 부분이죠. 그거에 따라서 완전 결별이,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낮에는 물론이고 밤에라도 권성동 원내대표나 아니면 장제원 의원이나 1대1절 안 만난다. 그렇게 되면 그건 결별이라고 충분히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이 최측근들을 손절하고 이제는 정치를 다른 사람이 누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 다른 사람에 대해서 지금 뭐 또 섣불리 관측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글쎄요, 저는 뭐 저보고 관측하라고 한다면 아마도 법조인 출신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법조인 출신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까지 한동훈 법무부에 맡겼던 인사정보, 인사검증, 그거 전에 검증을 했던 팀들이 있거든요. 아마도 그 팀들, 뭐 예를 들어서 주진우 법률비서관, 뭐 이원모 인사비서관, 그 다음에 뭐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거기는 뭐 판사 출신이죠. 그러니까 이게 꼭 검핵관이라고 또 언론에 표현이 등장하던데 그것도 아닙니다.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검사 출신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법조인 그룹 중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 이런 사람들 중심으로 앞으로 정국을 이끌어가겠다. 아마 그런 결심을 했을 가능성이 저는 가능성으로 본다면 제일 높다고 봅니다. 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최측근들과 장제원, 권성동과 결별했느냐, 이거는 지금 알 수가 없다. 그게 제가 보기에는 정답이고요. 그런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다 아는 것처럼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하고 있죠. 정직하지 않은 분석이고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역대 실세들의 과정, 이게 어땠느냐, 이걸 한번 훑어보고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떨까? 이걸 제가 엿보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우선 아주 멀리 갈 것도 없이, 물론 다 경우에 따라서 다릅니다. 뭐 대표적으로 직전 정부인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양정철 씨 있었죠. 문재인 대통령 취임하자마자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뭐 온갖 포장을 해서 외국으로 떠났지만 저희가 알기로는 김정숙 여사의 눈밖에 나서 권력 근처에 가지 못했다. 나중에 뭐 들어와서 민주연구원장 같은 건 했지만 그건 당직 아닙니까? 당직이고 청와대, 당시 청와대 근처에는 못 갔다는 거죠. 그게 김정숙 여사의 눈밖에 나서 그렇다. 저는 그렇게 취재를 하고 있고요. 그거는 이 사람은 실세였지만 출범하고 나서 정말 대통령 부인만큼 실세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실세의 눈밖에 난 것, 이것이 결정적인 이유였다. 이런 거고요. 그러니까 이 양정철 비서관이 배제된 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챙기지 않았고, 그 다음에 김정숙 여사가 반대했기 때문에, 이거는 김정숙 여사의 친구인 손혜원 전 의원도 그렇게 똑같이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저는 그 말이 진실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경우 있고, 근데 나중에 들어와서 결국 청와대로는 못 가고 그냥 당에 뭐 잠깐 있다가 또 그냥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런 실세들도 있는 거죠. 이 사람은 자기의 의지와 무관하게 자기는 끊임없이 청와대 주변에 머물려고 했는데 김정숙 여사 때문에 안 된 거죠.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박근혜 정부 때는 실세가 뚜렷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외 7인회라고 있었죠. 7인회의 좌장은 김용환 전 의원이었는데 김용환 전 의원도 권력에 그다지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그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스타일 때문이죠. 그런데 다만 7인회의 뭐 한 막내 정도 될 수 있다는 김기춘 전 의원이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중간에 복귀를 해서 엄청난 권한을 휘둘렀지만, 잘 아시다시피 김기춘 전 실장은 권한을 휘두르는 형태라기보다는 박근혜 대통령의 뜻을 받들어서 집행하는 충실한 집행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세는 실세였지만 자기 권한을 제대로 행사한 실세는 아니었다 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장제원 의원이나 권성동 원내대표와 다르다. 그런 거고요. 이명박 정부 때 초실세라는 이재오 의원, 결국 외유를 떠났습니다. 이거는 이상득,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의 형 이상득, 그 다음에 최시중 방송통신위원장, 뭐 이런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른바 개국공신이라는 사람들 틈에 밀려서 이재오 의원은 자의반 타의반 외유를 떠날 수밖에 없었다. 그럼 노무현 정부 때는 누구냐? 사실은 뭐 실세라고 한다면 문재인 당시에 뭐 수석 비서실장을 했었죠. 그런데 그냥 장외 실세가 있었습니다. 강금원, 창신섬유 회장, 송기인 신부, 박연차, 태광실업 회장 뭐 이런 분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장외 실세로서 역할을 했었죠. 김대중 정부 때 권노갑 고문, 잘 아시다시피 엄청난 실세였었죠. 그런데 초반에 김중권 대통령 비서실장의 견제로 인해서, 그 견제라는 건 결국 대통령이 김중권 실장한테 힘을 실어줬기 때문에 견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 결국 외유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런 거와 마찬가지. 역대 정부 이런 것들을 보면, 그러나 이 사람들이 바로 외유를 떠나고 자의반 타의반으로 외유를 떠났다고 그래서 과연 그러면 이 사람들이 힘이 전혀 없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있었습니다. 다만 전면에 나서서 지금 장제원 의원처럼 대통령 비서실을 짠다든가 하는 그런 힘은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건대는 이 장제원 의원이나 권성동 비서실장이 일선에서, 장제원 의원은 뭐 사실 당선인 비서실장 외에 일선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선 후퇴라는 말 자체가 어폐가 있는 거고요. 설령 뭐 임명직 공직에 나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장제원 의원의 힘이 과연 없어질까요? 권성동 원내대표는 원내대표를 맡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걸 사퇴한다고 한다면 일선 후퇴, 이 말은 맞습니다. 이선 후퇴라는 말은. 그렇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정말 힘을 잃을 것인가, 윤석열 정부 초반에. 그거는 오로지 윤석열 대통령이 이 사람들이 무관임에도 불구하고 과연 가까이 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달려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얘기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정국 운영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그 다음에 그러면 장제원 의원과 권성동 의원을 무관의 이런 실세들을 어떻게 대접할 것인가, 정말 한 번도 만나지 않겠다 이런 각오가 확고하다면 이 사람들은 그 시각부터 완전히 허세가 되는 건데 현재로서는 분명하지가 않은 거죠. 현재까지 취재한 걸로 보면. 그렇게 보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 실세 그렇게 함부로 이 진짜 실세, 이게 이를 실자 실세로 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다 네트워크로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예를 들어서 대통령실에서 실세 장제원 라인, 권성동 라인 솎아내기를 한다, 이런 언론 보도가 많은데 제가 왜 그걸 유튜브로 한번 해드렸었죠. 거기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그게 겨냥한 게 꼭 장제원 라인, 권성동 라인만 아닙니다. 이번에 물러난 사람 중에 김건희 라인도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이게 장제원, 권성동 라인을 콕 찍어서 표적으로 그 사람들을 내보낸 게 아니다라는 차원에서 본다면 지금 대통령실에 장제원 라인, 권성동 라인은 아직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솎아내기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이걸. 다만 기강잡기라고 보고 주도권 다툼이라고 보는데, 그 주도권에서 검찰 출신들이 주도권을 지금 잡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된다면 검찰 출신들의 목소리가 조금 커질 수는 있죠. 지금보다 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실세들, 장제원 의원이나 권성동 의원이나 이 사람들의 힘이 현저히 약화되는 일은 저는 현재까지 저보고 전망하라고 한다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권력 지형이 완전히 변동됐다, 이렇게 보기 어렵다는 거죠. 물론 관찰해 봐야 되지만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많은 언론 매체들에서 무슨 권력 지형이, 대통령실의 권력 지형이 요동치는 것처럼 분석하는 것, 제가 보기에는 잘못된 거거나 아니면 과장입니다. 앞으로 한번 잘 관찰을 해보시고요. 물론 이게 그렇게 쉽게 관찰되는 얘기는 아닙니다. 박근혜 정부 때 최순실 씨가 실세라는 사실은 장안에 굉장히 많이 공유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장면을 기자들이고 누구고 캐치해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나중에 뭐 태블릿 PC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국정농단 사건에 대한 검찰의 수사 뭐 이런 것 때문에 드러났지, 그 전에도 소문은요, 이 좀 알만한 사람들 소문에는 무성했는데 그게 언론 보도로 나오지가 못했습니다. 왜? 확인이 안 되니까. 저는 장제원 의원이 예를 들어서 자, 윤석열 대통령과 아직도 수시로 만난다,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가, 기자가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제원 의원, 권성동 의원이 예를 들어서 무관이 되더라도 자, 이 사람들이 일을 실자 실세가 됐느냐 아니면 무늬만 실세가 됐느냐, 이런 것들은 확인하는데 상당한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 근데 저보고 예측하라면 과거의 예를 비춰볼 때 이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권력을 잃을 것 같지는 않다. 왜? 자기 사람들이 대통령실이든 아니면 당이든 골고루 포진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이 사람들이 뭐 무슨 윤석열 대통령의 앞길을 탄탄대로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살신성인을 했다. 저는 그것도 믿지 않고요. 그 다음에 본인들이 정말 완벽하게 이 선으로 물러나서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웬만하면 부르지 않는 한 만나지 않겠다. 그것도 믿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지금보다는 그 권력의 전체적인 크기가 줄어들겠죠. 그렇지만 여전히 실세로서 기능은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 저의 분석과 지금 언론 매체들의 일반적인 분석과 상당히 다릅니다.
앞으로 한번 관찰을 해보시죠. 저도 뭐 늘 어떤 일이 대통령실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가 하는 부분에 관해서 관찰도 하고 취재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